오늘의 3위 빌런 한번 만나볼까요? 퇴사욕구 일으키는 직장 빌런 3위 세기의 대결 워커홀릭 부장님 대 MZ 사원. 이거 재밌겠다. MZ 붙으면 이거 말 달라.
이야, 이거 뭐 3차 세계대전인데요, 이거.
매달 믿을 수 없는 카드값을 보면서 꾸역꾸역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요즘 저는 고래 싸움에 등 터지는 새우인데요. 먼저 우리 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승진한 지 이제 반년 된 우리 부장님은 우리 회사에 몇 안 되는 여자 부장님이고 입버릇은 이겁니다.
잠은 죽어서 자야지. <laughs> 일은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해야지. 아, 뭐? 일거리가 많아? 아유, 그럼 집에 가져가야지.
아유.
일 못했죠? 아유, 그럼 야근하면 되잖아.
아!
야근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어머, 남들보다 몇 시간 더 일하면 확실히 실적이 다른데 그걸 왜 하네? 왜, why? 내가 괜히 이 부서의 유일한 여자 부장이 된 줄 알아? 다 그만한 노력이 있어서 그런 거야.
물론 저도 열심히 살고 싶은 사람입니다. 승진도 하고 싶고요. 근데 우리 부장님은 좀 과해요. 우리 부서 사람들이 하기에 너무 많은 양의 일을 가지고 오시고 사원들이 퇴근해서도 일하기를 바랍니다. 싫다고 하기엔 부장님도 그렇게 일을 하고 있어서 불평도 못하고 반년 동안 부장님의 장단에 맞춰서 일을 해왔는데요. 얼마 전 어마어마한 직원이 새로 왔습니다. 큰 게 왔다, 큰 게 왔어.
어? 5시 50분인데 왜 퇴근 준비 안 하세요?
세계의 대결 기대해 주세요. 이거 아직 다 못해서 정희 씨 먼저 퇴근해요.
네. 저 가보겠습니다. 부장님, 저 가볼게요. 수고하세요. 안녕.
칼퇴근은 기본이고요.
자, 그럼 우리 신입사원이 보고서 한번 써볼까? 아, 제가요? 아, 아니요. 전 아직 이거 못합니다. 틀도 뭐 아직 못 익혔어요. 틀을 아직 못 익혔다고 입사한 지 한 달이 됐는데. 네. 배울 시간이 도저히 안 나요. 업무만으로도 엄청 바쁩니다, 부장님.
이 정도면 월급 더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1인 2역을 하시고 계시는데. 부장님 말문이 막힌 건 반년 만에 처음 봐요. 그때는 솔직히 조금 통쾌했는데요. 문제는
이주임, 그 이정희 사원이랑 같이 이거 하나 맡아보지?
아, 부장님, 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일도 너무 많아서요.
이거 내가 다 우리 이주임 생각해서 시키는 일이야. 이거 잘해내면 다음 인사고과 괜찮을 거잖아. 그치? 혼자 일하기 힘들 것 같아서 내가 이정희 사원 붙여주잖아. 신입사원도 잘 챙기고 가르칠 겸 둘이 한번 파이팅 해봐. 응, 파이팅.
거절 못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신 것처럼 우리 MZ 정희 씨는 추가 근무를 전혀 할 생각이 없고요. 부장님은 매일 쪼듯 프로젝트 진행 잘 되어가냐고 하십니다.
저는 부장님의 슬로건처럼 잠은 죽어서 자고 일을 하실 때까지 하자의 정신으로 집에서 밤새 일 하나를 더 하고 있어요. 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저는 적당히 일하면서 카드값이나 갚으며 살고 싶은데요.
야, 진짜 등 터지네.
제대로 만났다. 적을 만났다.
야, 아니 근데 한쪽만 해도 힘든데 양쪽이 힘드니 제가 볼 때는 이 사연을 주신 분은 제가 볼 때는 조만간 단명해요.
네. 아, 이게 스트레스가 제일 무서운 병인데.
단명해. 아니 사람이 살겠냐고요. 힘들어서.
아니, 잠은 죽어서 평생 자는 거야 라는 말에 좀 공감을 하십니까?
이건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늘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일이 좀 많고 그러잖아요. 그럼 보통 엄마들은 아유 야 너 건강 챙겨라. 저희 어머니 오선아 죽으면 맨날 잔다.
아유, <laughs> 똑같으시구나.
<laughs> 근데 저는 그 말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좀 상담을 하거나 강의를 하니까 다른 분들하고 협업을 해서 뭘 많이 하고 다른 사람들을 막 달리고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이런 게 저 혼자의 일이 많으니까, 예.
혼자한테 적용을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저는 달려도 돼요. 나는 달려도 되지만 내가 달린다고 남까지 달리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안 되죠.
저는 죽어서 잘 잠, 아까우니 좀 당겨서 자자. 그래서 사는 동안 좀 많이 자자 주의거든요.
아, 사는 동안에?
<laughs> 네.
좋겠다.
<laughs> 잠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laughs> 근데 사람마다 되게 다른 거예요. 잠 진짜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진짜 자는 게 아까운 사람도 있잖아요. 그냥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살면 돼요.
그래, 남한테 제발 적용하지 마세요.
그러면.
본인은 본인이고 남은 남이에요.
그러면.
부장님 확실히 일 열심히 하는 나, 일 잘하는 나에 도취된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랑 있으면 좀 피곤하거든요.
저는 보통 이제 부장님 정도 됐을 때 세대가 일명 베이비 부머들하고 X세대인 경우가 많은데 이 시대에 있는 분들은 다 생활의 모토가 있어요.
완벽주의.
인생 시대의 모토. 하면 된다.
하면
밑에 있는 MZ세대는 되면 할까? 뭐 이런 거예요. 이런 두 개의 서로 다른 모토라고 하는 건 뭐냐면 시대마다 에너지가 다른 거예요.
대면할까?
세대마다 다 에너지가 달라요. 이 부장님도 보니까 내가 젊은 시절 일했던 그 방식대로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문제는 본인만 불사르는 게 아니라 같이 다른 후배들도 불사르는 거예요.
근데 왜 자기처럼 다 만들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분의 에너지를 감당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너무 심해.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분이 사실상 아랫세대 또 MZ세대를 생각해 보세요. 이게 또 어려운 게 MZ세대는 그야말로 칼퇴합니다. 칼퇴하고 이걸요? 제가요? 왜요? 삼요 하잖아요. 삼요.
<laughs> 너무 잘하신다.
이 삼요라고 하는 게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전에 직장생활 했던 사람들이 볼 때는 환장할 노릇이에요.
삼요.
능력은 출중하고 자격증도 많은데 도대체 왜 얘네들은 일을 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사실 이거는 완전히 이 심장의 박동도 다르고 머리 구조도 다른 거기 때문에요. 이걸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냥 아예 판 자체를 달리 보셔야 돼요. A라는 프로젝트와 B라는 프로젝트가 각각 프로젝트의 특성이 다른 것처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윗세대의 일의 방식과 머리 구조와 아랫세대의 일의 방식과 머리 구조가 완전히 다르다는 다른 틀과 다른 판으로 두고 생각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아래쪽에 있는 MZ들 다 나갑니다. 요새는 그냥 바로 이직이에요.
맞아.
옛날처럼 네, 참고 견디지 않습니다.
다 나가더라. 힘들면 다 나가요. 하루 만에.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이렇게 조정을 잘 하는 분이 그 부장님하고 이 MZ 세대 사이를 좀 매칭을 곧 다시 말해서 회의를 좀 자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중간에서 사실상의 이 젊은 세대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분이 잘 돌아갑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 그 일을 내가 다 맡고 있잖아요.
네.
단명한다니까요. 그러다가 그래서 얘기하셔야 돼요.
아, 근데,
부장님한테. 이게 사실 중간 관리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입니다. 부장님 사실 지금 세대가 이러이러합니다. 실명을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이러이러한 세대가 이러이러한 특징이 있어서 사실상 이 프로젝트의 이 속도는 불가능합니다. 저희가 부장님께 배워서 저도 그 방식이 맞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러나 지금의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이걸 속도를 조절하든지 아니면 총 양을 조절하든지 해야지 아니면 직원을 더 뽑아주십시오. 끊임없이 요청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위쪽에선 그냥 일은 돌아가나 보다. 왜? 얘기를 했더니 일은 돌아가. 근데 그 사이에 누구 하나는 정말 죽어나는 사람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걸 이 사람이 착하고 또 유능하니까 이 일을 지금은 다 해내지만 언제까지 그렇게 내 삶을 완전히 다 갉아먹고 깎아먹고 헌신하면서 살 수 있겠어요? 어렵습니다.
그럼 또 한마디 해주셔야죠. 퇴사욕구 일으키는 직장 빌런 세기의 대결 워커홀릭 부장님과 MZ 사원에게 매기는 이호선의 사이다.
작작합시다.
<laughs>
윗세대 아랫세대 좀 작작합시다.
작작 합시다.
가운데 있는 사람 죽어요.
와.